왜 이러는 거죠?
어이가 없네.
요즘 8000렙이 많이 보이네요. 한번 패줘야겠습니다. 만나게 생겼네요.
어?
이 새끼 뭐야?
하지 마라. 비응신아.
어디가?
아, 참고로 저 머저리 같은 놈은 몇 달째 스토킹하는 핵쟁이이다. 미친놈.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리네. 닉네임이 바뀐 거 보니 본계정 정지 먹고 부계정으로 온 것 같다.
야, 이 개새끼야!
왜 이렇게 졸싹거려? 악귀야, 물러가라. 핵을 못 쓰는 건지 안 쓰는 건지 배트라이가 두려운가 봅니다. 핵쟁이가 옥투 타는 모습 진짜 짜치네요.
오케이.
원래 같으면 난장판이 돼야 하는데 에트라이 때문인지 핵을 소심하게 쓰네요. 그래서 핵을 쓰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졌다.
야이야야야야, 튀어!
우와, 지렸네요. 다시 한번 보시죠. 이제 어쩔 텐가 자네.
影分身の術。
두 번째 방법, 존내 뛰어서 어디든 들어가기. 이겼죠?
뭐지?
시발.
뭘 꼬라봐. 패시브 모드라서 확실히 효과는 있네요. 지금이다.
Fuck you.
돼지 같은 놈.
뭐 하시는 거죠? 갑자기 튕겼다고 합니다. 핵에 튕군 것 같네요. 여긴 못 오겠지.
뭔 개소리야!
도대체 어디를 가야 공격을 막을 수 있을까요? 이번엔 로스 산토스 커스텀으로 가보겠습니다. 왜 이용할 수가 없는 건데? 벌레 같은 놈. 다시 돌아온 조직원분. 죽었네요. 영화관? 여긴 진짜 못 올 듯. 좋았어, 막아버려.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괘씸하네요. 어찌저찌 피해서 카지노로 왔다. 이게 뭐야? 어디를 가도 안 들어가지네.
꺼져!
진짜 여기는 못 죽인다. 여기로 말할 것 같으면 들어오면 총을 못 쓴다.
Easy!
님 뭐세요? 아우, 왜 자꾸 따라다녀?
뒷목은 조심해야지.
Run.
드디어 마지막 희망, 오피스로 왔다. 와, 됐다. 이겼다. 드디어 내부로 들어와줬다.
Someone's buzzing. Good to see you, boss.
받아주겠냐? 보고 있나 족봐봐. 어떻게 온 거냐 도대체. 그래도 못 잡으니까 저희 승리입니다. 아이고 아파라. 백날 때려봐라. 되겠냐? 포기했는지 술 먹네. 그렇지, 일 잘하네. 광대가 따로 없네. 그게 너의 실제 모습이냐? 전화 컨셉은 뭐냐?
Stop it!
전화가 아니라 폭탄이네. 그냥 어이가 없어서 웃기네요.
A few.
불청객이 찾아왔네요.
뭐야 이건?
안 돼, 돌아가. 이젠 튕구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못하죠.
자아가 없어서 그런지 가만히 있질 못하네요. 아니 뭐야 스바. 계속 하고 있어라. 나는 밥 먹고 올게. 이 새끼 뭐하나요?
影分身の術。
별의별 짓을 다 해놨네요. 결국 튕기고 끝났네요.